안녕하세요. 대전 현관중문 유진스마트도어입니다. 오늘 제가 충북 영동의 소담식당에 저희가 시공을 하러 왔습니다. 여기 이제 2층 홀에 그 육연동 확장형 중문 있잖아요. 예, 그게 특수 제작돼서 확장형으로 돼서 6짝짜리가 3틀, 그리고 포켓도어가 4틀 정도 시공하러 왔는데요. 여기는 되게 유명한 식당, 정말 맛집으로도 유명해요. 그래서 오늘 정말 과분하게 이곳에 저희가 시공하러 왔는데, 아무튼 시공하는 과정들 좀 보여드리고 나중에 사장님하고도 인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 드디어 2층 올라왔는데요. 지금 여기 텅 비어있는 이 공간 있죠. 예, 여기를 우리 대전 현관중문 유진스마트도어에서 육연동으로 다 여기를 다 공사할 겁니다. 네, 굉장히 넓죠. 이 평수만 거의 한 25평, 30평 돼가는 것 같아요. 네, 여기입니다. 여기도 이제 포켓으로 다 저기 쫙 다 가를 거고요. 여기 다 저쪽이 육연동에서 16짝이 될 겁니다. 예, 기대해 주십시오.
손 조심하라.
고기 딴 거?
예, 예. 아, 예, 이제 우리 전반전을 끝냈습니다. 여기 보다시피 예, 이 확장형 특수규격 육연동을 일단 틀을 세우고 이제 마감을 다 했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우리 소담 사장님께서 맛있게 차려주신 우리 갈비탕, 갈비탕을 또 이렇게 맛있게 해주셨는데 먹고 또 2차전 후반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상 시간이 6시 정도로 마치려고 했는데 타이밍이 오버됐습니다. 예, 기초 작업이 되게 중요하다 보니까 오래 걸렸는데 먹고 또 멋지게 후반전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
파카 어디 있냐? 네? 파카가.
입에서 안 떨어진다. 무거우니까. 아. 이제 더 저쪽으로 가, 당겨봐. 당겨. 왜 안 당겨가? 뒤에서 당겨.
네, 유진스마트도어의 전열강입니다.
오늘 드디어 이 늦은 밤, 예, 영동의 소담, 예, 식당 맛집입니다. 여기는 뭐 고기 또 이렇게 갈비탕 되게 유명한 맛집이에요. 네, 저희에게 또 여기 공사 일을 해주셔가지고 오늘 아침부터 와서 지금 저녁 거의 지금, 예, 9시 넘고 10시 정도 조금 안 됐어요. 늦게까지 정말 우리 시공 우리 팀들 정말 고생 많았고 또 이 시간까지 또 이렇게 많이 기다려주신 우리 사장님이 좀 이따 인사를 드리겠는데, 와, 정말 오늘 장시간입니다. <laughs> 5m입니다. 5m. 근데 이제 실제 제작 사이즈는 한 4700 정도 돼요. 약간의 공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쪽에 그 자작나무 디자인으로 복층으로 들어갔고요. 미스트 들어가고 이쪽에 이제 자작나무 이제 새들이 이렇게, 예, 이쁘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네. 굉장히 이쁘죠. 여섯 짝이에요, 여섯 짝. 육연동. 굉장히 넓습니다, 여러분. 예. 자, 여기 6짝 하나 열고 들어가면, 예, 또 있어요, 또. 자, 여기 닫아주고, 예, 2. 예, 2. 똑같은. 예, 자작나무, 이렇게. 2. 예. 두 번째 열고 들어가면 또 있어요, 또. 자, 문 닫아주고, 자, 굉장히 이쁘죠? 밝고 이쁘죠? 예, 세 번째. 예, 룸이 큰 룸을 네 군데로 나눠서, 예, 굉장히 큰 사이즈입니다. 여기에. 자, 이쪽도 이렇게 이쁘게 시공됐죠? 예. 이 디자인은 원래 자작나무 이 디자인은 원래 있는 건데, 이 육연동의 그 확장형 중문의 이 그 문짝의 배열을 우리 고객님이 직접 이렇게 해달라고 제안을 한 5가지 했는데 고객님께서 그 중에서 선택을 해주셔서 이렇게 굉장히 디테일하고 이쁜 모양의, 예, 문이 나왔습니다. 네, 드디어 일단 시공을 다 마쳤습니다. <laughs> 옆에 우리 저 훈남이신 우리 영동 맛집에 <laughs> 예, 정말 우리 1번가이신 우리 사장님, 예, 소담 사장님 잠깐 모셨습니다. <laughs> 참, 많은 또 일정 속에 드디어 이제 여기에 이제 중문과 또 이렇게 행거도어가 마쳤는데요. 많이 기다리신다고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닙니다.
<laughs> 아니, 많이 좀 바쁘신데, 근데 중문을 하니까 그래도 좀 낫죠?
네, 깔끔하게 잘 마무리해 주셨고요.
예, 예. 물론 참 100% 다 만족스럽게 하면 좋은데 저도 조금 이게 부분적으로 좀 아쉬운 부분이 있긴 있어요.
네, 네, 99%.
예. <laughs> 저는 한 90% 정도?
<laughs>
예, 조금 미세하게 부족한 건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되게 훌륭하게 잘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네, 생각했던 것처럼 잘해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아쉬운 건 저거 포켓도어 쪽에 한 거를 올 수리하고 하면 좋긴 한데, 그게 약간 그냥 하다 보니까 문짝만 교환하다 보니까 조금 기존 수리하다 보니까 좀 아쉬운 건 있는데, 그래도 그거는 뭐 나중에 또 이렇게 수리하면서 또 하면 될 것 같고요.
한번 더 오셔야죠. 뭐. 나중에 한번 또 기회가 되면 또 다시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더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네, 네, 네. 예, 아무튼 여기 소담식당은 영동뿐만 아니라 또 전국에서 유명한 식당으로 알고 있는데, 여기 이제 큰 홀을 이렇게 다 준비해서 저희 육연동이 특수 사이즈로 들어가게 됐는데, 아무튼 참 오랜 기간 동안, 한 기간으로 보면 거의 한 3주 정도 되죠. 한 달 가까이. 그죠?
그렇죠.
한 달 가까이.
실제 하신 거는 며칠 안 되시긴 하지만 준비해 주시고 한 거는 좀 시간이 걸리셨죠.
<laughs> 예, 예, 그동안 참 일하시는데 다 밤늦게까지 또 기다려주시고 많이 애쓰셨는데 참 너무 감사드리고, 또 다음에 또 뭐 일 있으면 또 같이 또 추진하는 것도 하고, 또 누가 소개 있으면 또 연락도 해주시고 또 멋지게 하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튼
사장님 아무튼 참 <laughs> 바쁘신데 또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